안녕하세요. 오랜간만입니다. 유진핏tv입니다. 얼마 전에 어김없이 촬영 연습도 할 겸 운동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요. 이게 변명을 먼저 해보자면 장기간 다이어트도 하고 횟수 위주로 운동을 하다 보니까 원래도 잘하는 건 아니었지만 중량이 많이 줄었어요. 피라미드 세트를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요. 여기까지는 큰 문제 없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예요. 자세히 보시면 마지막에 좀 힘이 들어 보이죠? 이번에 사회적 거리두기로 2주간 휴가 나오는 동안 이게 고중량 운동을 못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퍼포먼스가 조금 떨어진 것 같더라고요. 원래 그다지 실패율이 높은 구간은 아니었습니다. 피라미드 세트로 점진적으로 이제 빈봉부터 무게를 올리는데요. 120kg까지는 종종 하던 무게였기 때문에 그냥 무심코 뽑아서 내린 순간 이게 여기서 안 올라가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당황하지 않고 바로 리프팅을 포기하고 바벨을 시소처럼 기울여서 원판을 한쪽씩 흘려 보냅니다. 이게 되게 우습고 꼴사나워 보이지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생존기입니다. 생존기 여러분. 만약에 여기에서 마구리를 양쪽에 핀을 껴놨잖아요. 그럼 이런 탈출은 절대로 불가능하죠. 그래도 명색이 트레이너인데 깔린 상태로 살려주세요 하는 것보다 낫잖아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보통 헬린이 분들은 이제 벤치프레스 할 때 바벨이 많이 흔들리니까 원판 움직이지 말라고 마구리를 이제 끼시는 분들이 있어요. 초보자분들은 그래도 그나마 괜찮아요. 30kg, 40kg 이 정도 무게는 깔려도 그냥 여차하면 배 쪽으로 굴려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건 그냥 깔려보면 본능적으로 그렇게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렇잖아요. 바벨을 이렇게 목 쪽으로 굴리는 그런 바보는 없. 그런데 문제는 헬린이를 막 벗어나신 중급자분들이에요. 3대 운동이 중요한 것도 이제 어느 정도 알고 어느 정도 기간이 되다 보니까 다루는 중량들도 조금씩 높아지게 됩니다. 막 100kg 이상 되는 바벨을 내렸는데 만약 들리지 않는다, 이러면 이런 무게는 사실 깔리면 일단 고통도 상당할 뿐더러 심각한 부상을 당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중량을 뭐 배 쪽으로 굴려서 탈출을 한다? 몸이 이게 멍이 드는 거는 이제 대수가 아닙니다. 심한 경우에는 이 늑골이 부러질 수도 있어요. 물론 기본적으로 세이프티 바가 있다면 거치대에 거치를 하는 게 베스트겠죠. 하지만 세이프티 바나 보조자가 없는 경우 고중량 벤치프레스는 절대로 마구리를 끼시면 안 됩니다. 데드리프트의 경우 그냥 손을 놔버리거나 스쿼트의 경우 발을 뒤쪽으로 던지면 되겠지만 벤치프레스는 그렇지가 않죠. 따라서 본인이 고중량 벤치프레스를 시도하실 때에는 꼭 세이프티 바와 보조자가 있는지 그 여부에 따라서 마구리를 쓸지 말지 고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진핏tv 구독, 좋아요 챙기세요.